이어서 계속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마태복음의 고유한 자료들, 앞서 잠시 저희가 보았죠. M 자료라고 하는 이 수집된 말씀들, 수집된 말씀들인데, 마태는 적어도 자기의 복음서를 기록하는 데 있어서 어떤 경우는 물론 앞서 우리가 본 마가복음도 있었지만 또 Q도 있었지만 자기가 들었던 어떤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 혹은 우리가 누가복음에서 붓을 든 사람이 많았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걸 근거로 해서 이제 기록된 자료, 근데 이 자료가 구전된 것인지 M 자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록된 자료인지 확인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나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구전된 것도 있고 또 기록된 것도 있다라고 보아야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이 EM 자료의 가장 큰 특징이 유대적 어조가 강하다라고 하는 것. 이건 이제 앞서 우리가 보고 있는 그 연속 선상에서 계속해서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또한 저자 예루살렘을 근거로 한 것이라고 가정할 수도 있습니다. 또 M 자료의 내용은 이게 상당히 반바리새적이다라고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하자면 M 자료의 내용, 그러니까 마태복음에 나타나는 특성 중 하나가 이 말로도 표현할 수가 있겠죠. 마태복음 23장을 한번 보시면은 좀 이해가 되실 텐데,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마태복음 23장을 읽어보시면은 어떤 느낌을 갖게 되냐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마치 저주를 퍼붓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많은 서기관들이 바리새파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비슷한 무리라고 여기 보셔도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23장을 한번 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들을 향해서 2절에 보니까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들은 벌써부터 모세가 어떤 존재인지 아는데 이제 그의 자리에 앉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뭐 이건 두 가지 이론이 가능합니다. 하나는 회당이 있었는데 회당에 단상의자였는지 아니면 이게 약간 상징적 의미를 가지는지, 누구의 자리에 앉는다라고 할 때 이 두 가지 늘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어떤 물리적인 그런 단상의자인지 상징적인지 하는 그런 어떤 논쟁은 있지만, 그러나 뭐 물리적인 자리라고 하더라도 아니면 상징적인 자리라고 하더라도 이들은 자리에 연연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되고요. 그리고 5절에 보면 이들은 모든 자기들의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는 그 어떤 생활 습관을 이야기합니다. 또 그 차는 경문을 넓혀서 옷수를 크게 하고 이들은 잔치의 상석과 회당의 상좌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들을 고발하기 시작하면서 13절 이하를 보시면은요, 7번에 걸쳐서 이제 이들에게 화 있을진저라고 하면서 정말 말 그대로 이들을 저주하다시피 그렇게 강하게 질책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이런 점에서 반바리새적이다라고 하는 표현을 쓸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15절 보시면 지금 막 13절 읽었고 15절 보시면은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16절에 보시면 화 있을진저 소경된 인도자여. 23절로 가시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25절을 보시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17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29절에 보시면 또 외식하는 이들의 모습을 또 고발하고 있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습관적으로 바리새인이라면 굉장히 위선적이다라고 하는 바로 그런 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이러한 어떤 복음서, 이러한 내용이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마태복음에 아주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그것은 마가, 누가와 비교해서 볼 때 거의 독보적으로 마태복음에만 나타나기 때문에 이거는 M자료의 주요 특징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누가복음과는 좀 다른 어떤 선교적인 사명을 그 안에 담고 있다라고 하는 그 특징이 있죠. 아까 우리가 28장을 읽었습니다. 모든 족속으로 이제 제자를 삼아서 이제 그들에게 세례를 주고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것 역시도 이제 M 자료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유대적 어조가 강하고 반바리새적이고 그리고 또 다른 누가복음과는 다른 선교적인 사명을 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누가복음에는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그거는 이제 하늘로부터 능력을 입히 올 때까지 예루살렘에 머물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누가복음에 있죠. 이것이 바로 M 자료의 내용들이고 그 관련해서 이제 일반적인 어떤 그 내용들을 한번 저희 점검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유들 중에서 마태복음에만 있는 것이 있습니다. 네. 보통 비유하면 이제 복음서 안에 다양하게 나타나는데, 근데 그 중에서도 마태복음에만 있는 어떤 비유들을 보시면 가라지 비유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감추어진 보화, 그 다음에 장사 그물의 비유가 13장에 나와 있습니다. 13장에 나와 있는 일부를 이제 한번 저희가 좀 찾아보도록 하고 좀 이따가 그 다음에 빚진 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23절부터 25절 18장입니다. 품꾼들의 비유가 있고요. 22장에. 그 다음 두 아들 비유가 있습니다. 21장에 나와 있고 또 결혼 예복의 비유가 있고 22장에 열 처녀 비유가 있습니다. 25장에 있습니다. 그리고 양과 염소들의 비유가 또 25장 31절부터 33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비유들을 우리가 뭐 일일이 다 기억할 수 있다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그러나 좀 익숙해 하면 도움이 좀 많이 되시겠죠. 여러분 13장을 한번 보시면 좋겠는데 13장 중에서 네, 그 44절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한 구절로 돼 있죠. 45절도 마찬가지인데 마태복음에만 있는 장사 비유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진주를 샀느니라. 마태복음에만 있는 내용입니다. 44절에 있는 내용을 한 번 더 보시면 하나님 나라의 그 어떤 속성을 여기서 설명하고 있죠. 마태복음에는 이제 천국이라 표현되어 있는데 이것도 이제 왜 그런지에 대한 부분은 나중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천국은, 즉 하나님 나라는 마치 무엇과 같은가? 예수님은 그 teaching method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그걸 굉장히 다양하게 쓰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비유를, 랍비들이 그렇게 많이 썼는데 비유를 가지고 많이 가르쳐서 이제 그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내용들을 이제 전달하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특별히 천국, 하나님 나라에 대한 부분들을 가르치고 싶어서 예수님은 비유를 많이 쓰십니다. 그래서 천국은 마치, 혹은 하나님 나라는 마치 뭐뭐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제 우리의 일상 용어 중에서 우리 하나님 나라 용어를 많이 쓰죠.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그런 용어들을, 워딩을 많이 이제 사용을 하는데, 그건 마치 뭐와 같은가 할 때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보물과 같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사람이 이것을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삽니다. 하나님 나라를 발견한 사람들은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살 정도로 아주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는 자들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 나라를 확보하기 위한 조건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소유권을 하나님께 이전하는 것입니다. 자기 모든 소유권을 다 하나님께 이전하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 나라를 이해하는 아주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과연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오늘날 얼마나 있을까요? 내 것을 더 움켜쥐고 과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움켜쥔 그것을 내놓을 수 있을까? 우리 하나님 나라를 발견한 자들인데, 하나님 나라를 경험한 자들인데, 44절 말씀은 그런 점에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마태복음에만 있는 아주 소중한 내용임을 보게 됩니다. 근데 주님의 말씀은 바로 그 하나님 나라, 천국을 확보하기 위한 조건이 뭔가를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소유권 하나님께 이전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적인 어떤 통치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소유권을 하나님께 이전하는 그 소유권은 물리적인 소유권, 또 어떤 우리 자신의 미래, 우리의 삶 전반에 다 걸쳐서 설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아주 소중한 가르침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보아의 비유를 참 많이 좋아하는데 그렇게 살고 싶어서 좋아할지 모르겠습니다. 살기 힘든 건 아는데 그래서 이 비유를 참 좋아합니다. 이런 아주 소중한 내용들이 바로 마태복음에 있다라고 하는 것. 이거 기억하시면 좋겠죠. 자, 다시 한번 비유들 중에서 마태복음에만 있는 내용들 한번 점검해 보시고 시간 나실 때 꼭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요 기사들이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주요 기사들 중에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 베푸는 것을 망설이는 이런 장면들, 아주 미세하지만은 이런 장면들은 마태복음에만 있고요. 또 베드로가 물 위를 걷기를 시도하잖아요. 이거 물론 실패하지만 이런 부분 역시도 마태복음에 있는 기사입니다. 주요 기사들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한 가지 더 흥미로운 것은 물고기 입에서 나온 동전 이야기, 세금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요거는 한번 저희가 또 찾아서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17장 24절부터 27절까지 내용인데요. 마태복음 17장 24절로 27절까지입니다. 이게 마태복음에만 있습니다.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가로되, 반세겔 받는 자들은 세리들입니다. 세리들은 반세겔을 받아서 세금을 거두죠. 너희 선생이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가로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다시 말하면 이제 반세겔을 왜 내지 않느냐 이 말입니다. 이 말을 잘 이해가 안 가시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왜 성전세를 안 내느냐 이거거든요. 성전세는 그 당시에 반세겔을 냈기 때문에 풀이하자면 그겁니다. 우리 낼 거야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죠. 먼저 상황을 다 압니다. 묻지도 않고 베드로가 상황 설명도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이 상황을 아시고, 시몬아, 네 생각 어떠하뇨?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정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관세는 지방세죠. 정세는 왕실의 국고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누구에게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가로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그리하면 아들들은 세를 면할 것이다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우회적으로 예수님 말씀하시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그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 내 세금을 하나님의 아들 신분에서 내가 왜 그걸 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이제 말씀하시는데, 베드로가 이 순간 이걸 깨달았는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세리들이 이 사실을 깨달을 수 있을까? 그건 거의 불가능하겠죠. 그러나 그걸 아시는 예수님께서 정말 지혜롭게 말씀하십니다. 27절 보시면 그러나 우리가 저희를 오해케 하지 않기 위하여, 오해케 하지 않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지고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한 세겔이니까 이제 베드로 여기 나오죠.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한 세겔, 그러니까 베드로 거, 예수님 거, 그런 식으로 각각 해서 오해를 하지 않도록 그렇게 세금을 가서 주어라라고 하는 이 기사의 내용이 바로 마태복음에만 있는 내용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뭐 이와 같은 어떤 내용들은 내용 자체를 분석하고 이해해도 우리에게 참 많은 가르침이 되고, 이런 내용들이 마태복음에만 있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지식으로 알면 우리는 복음서 전반적인 어떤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우리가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우리에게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coughs> 자, 마지막으로 지금 우리는 여기 보시면 일반적 내용들, 여기 위에서부터 한번 흐름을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에만 있는 내용들 M자료라고 부르고, 또 이건 반바리새적이다라고 하는 것, 또 선교적인 사명을 다른 복음서와 비교해서 볼 때에 독특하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점, 또 비유들 중에서 마태복음에 있는 어떤 내용, 그 다음에 이제 주요 기사들 중에서 또 마태복음에만 있는 어떤 내용들, 이런 부분들 있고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에 있는 내용들 중에서 예수님의 수난, 그 다음에 부활 기사 중에서 또 마태복음에 있는 내용을 저희가 좀 발췌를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를테면 가룟 유다와 제사장들의 거래 장면이 나오죠. 26장에. 또 빌라도가 나는 잘못이 없어, 예수의 저 죽음에 나는 아무 잘못이 없어 라고 하면서 손을 씻는 장면이 나오죠. 27장 4절 이하에 나옵니다. 이것도 마태복음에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7장 51절부터 53절까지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지진이 일어나고 성도들이 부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들도 역시 마태복음에만 있고, 또 마지막 부분 파수꾼에 대한 언급, 또 돌을 굴리는 천사, 또 감시병의 매수, 이와 같은 장면들 역시도 마태복음에만 나옵니다. 이것도 한번 한 구절을 좀 찾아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이거는 27장을 보시면 27장 24절 이하를 한번 보십시오. 예, 문맥의 흐름상 앞부분부터 여러분들께서 더 보시면 좋겠고, 우리는 23절부터 보시면 빌라도가 가로되 어찌미뇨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저희가 더욱 소리질러 가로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정치인은 사실 그 선동하는 다수의 이 군중들에 끌려가게 됩니다. 이 정치인들이 갖고 있는 특징이었죠. 빌라도가 판단할 때 예수는 아무 죄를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20절 위에 보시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멸하자 하게 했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마태복음에만 있는 어떤 내용으로서 충동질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정치인의 어떤 감각으로 볼 때 이거는 절대로 죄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빌라도가 24절 아무 효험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어 결백을 입증하는 모습이죠. 일종의 풍습이었습니다. 가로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가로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저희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가 여기에 나와요. 빌라도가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 피에 대해서는 나는 무죄하다. 너희가 당하라 이야기합니다. 죄 없는 사람을 왜 죽이느냐는 거죠. 백성이 이야기합니다. 유대 백성이죠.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저는 제 성경책 아래에 이 부분 밑줄을 그어놨습니다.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입니까? 우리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바로 이 시대, 아주 근접한 이 시대에 얼마나 많은 유대인들이 피를 흘렸는지를 기억합니다. 이 유대인들은 지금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무서운 선언을 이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얼마나 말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힘이 있고 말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무섭고 죄 없는 사람을 죽일 때에 그 어떤 충동에 의한 것이 얼마나 이런 결과를 낳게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그랬더니 이에 바라바는 저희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를 못 박히게 넘겨줍니다. 바로 이와 같은 어떤 내용들이 마태복음에만 나와 있는 말씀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 복음도 한 복음서를 공부하다 보면 굉장히 흥미롭고 재밌는 것들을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복음서 연구를 하고 있고요. 마태복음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을 저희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제 5주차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